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날씨가 저쪽은 좀 추웠다가 이쪽은 좀 더웠다가, 그리고 제가 옷을 하나만 입어야 되냐 두 개를 입어야 되냐 굉장히 조금 애매한 <laughs> 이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앞에 보면 <laughs> 더뉴레이가 똑같은 게 한 40, 50대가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레이레이레이레이레이 아주 웃깁니다. 요새 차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봄철 나들이로 어떤 차를 준비해드리면 좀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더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이게 또 신차 출고되기도 굉장히 오래 걸리는 차량이에요. K8 하이브리드 모델 차량인데, 얘 같은 경우에 2022년식 2021년 등록된 4만 킬로 주행한 모델입니다. 흰 색깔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가격은 3,690만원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미세누유 누수도 없습니다. 일반 차량들보다는 조금 더 비싼 이유를 지금부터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흰 색깔 바탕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어떤 걸까요? 주간주행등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범퍼와 약간 휀다와 그리고 램프가 하나로 일체가 되어 있는 그런 일체형 디자인으로 나오는 게 요새 추세입니다. 그래서 어디 선까지가 범퍼고 어디 선까지가 휀다고 어디 선까지가 램프냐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애매해지는 경계선 라인이 이제 최근에 나온 GN7도 그렇죠. 일자 라인으로 데일라이트가 들어가면서 거의 비슷하게 하나로 일체가 되어 있습니다. 장점은 조금 깔끔하게 떨어지는 통합 시스템인 반면에 반대로는 이제 한번 여기가 기스가 나면 한 번에 다 해야 된다. 이게 비싸요. 예, 굉장히 비싸요. 왜 비싸냐고요? 이런 것들이 다 고급 소재거든요. 이런 음각 형태의 라인이라든지 입체적인 이런 것들 전부 다 이게 되게 비쌉니다. 이런 것들도 이게 여러분들 봤을 때는 그냥 일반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앞에 전방 센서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에어 커튼 라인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조심히 잘 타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3천만 원대로 이제 떨어졌는데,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이걸 보고서 좀 깜짝 놀랐어요. 얘는 지금 아직 <laughs> 이거 안 뗐어요. 제가 떼드리고 싶은데 이거 너무 안 떼가지고 아예 뒷자리는 이건 제가 100%는 아니지만 그냥 제 생각에는 안 탔다. 그냥 안 탔습니다. 그냥 뒷자리는 그냥 안 탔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보시겠어요? 예, 보시면 그냥 뒷자리는 그냥 스티커가 있는 그대로 다 남아 있어서 아, 뒷자리는 그냥 안 탔구나. 자, 위쪽은 스웨이드 재질은 아니지만 블랙 라인으로 들어가 있고, 이 안쪽은 이 모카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시트, 그러니까 흰색의 모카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 공기청정 방향 같은 느낌의 요거는 또 껴놓으셨네요.
자, 리어 커튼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열선이 3단으로 1, 2, 3단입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이 차가 지금 하이브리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안쪽으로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냥 비닐 자체를 다 안 벗기셨네. 왜 안 벗겨셨을까요? 희한하네. 뭐 그냥 안 벗겼을 수도 있죠. 기아의 신형 엠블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진짜 디자인에서 진짜 많이 신경 썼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이런 이음새 부분 라인이군요. 테일 램프가 이렇게 각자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 크롬 라인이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윈도우 뒤쪽 라인에서도 이렇게 크롬 라인에 들어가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디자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거죠. 안쪽도 실내 상태도, 이 실내 상태는 뭐 신차급이니까 뭐 특별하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일단은 요런 조합을 또 희망하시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는 게 딱 좋겠다. 여기 아까 전에 보면 이게 우드가 이게 다 안쪽에가 이제 리얼 우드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진짜 천연입니다. 천연으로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이런 스피커 라인 자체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디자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존에랑의 어떤 그 수납 공간이 좀 달라진 게 이렇게 잡잖아요. 이게 도어 캐치는 이쪽에 들어가지만 이 안쪽으로 이제 수납 공간이 안쪽으로 이렇게 밀폐가 돼 있어서 이 바깥쪽에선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공간에 대한 부분들을 틈새 사이로 잘 맞춘 듯한 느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했죠. 자, 조수석도 한번 볼까요? 이제 후측방, 얘는 이제 Drive Wise 기능이라고 해서 이제 스마트 크루즈라든지 주행 모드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신차가가 약 4,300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게 되면 또 도어 락 버튼 기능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서는 후측방 경보 기능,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 전동 시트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왜 이렇게 아직도 여기 비닐을 안 뗐을까요? 이게 전체적으로 비닐 자체를 많이 잘 안 떼셨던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얘가 다 이렇게 음각 형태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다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 들어가서 보실까요? 자, 실내로 들어오시면요, 파노라마 멀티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전자계기판, 이쪽에서도 12.3인치의 정품 내비랑 이제 멀티미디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위쪽에서는 이제 내가 터치로 여기 다 내비나 라디오, 미디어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 밑으로 하단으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또 바뀝니다. 공기 청정 모드, 이런 식으로 내가 공조장치를 만질 수가 있고요. Driver only라고 해서 내가 이쪽 부분들을 운전자로만 해서 이제 맞추실 수 있습니다. 최신 사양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뚫게 되면 이제 운전자와 조수석 이쪽 라인으로 같이 작동을 하게끔 되어 있는 모델이죠.
자, 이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랑 키 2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충전 포트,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뒤쪽으로 조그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추가 옵션 패키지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제가 한번 눌러 볼게요. 드라이브 모드 누르면 스포츠, 에코 이렇게 바뀝니다. 계기판이 스포츠랑 에코 모드로 이렇게 바뀌면서 계기판 라인이 바뀌게끔 되어 있고요. 자, 키로수는 4만 킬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자 오토 파킹과 통풍 3단, 열선 3단 히팅 핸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컵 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는 지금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라인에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당연히 작동 조건은 아니죠. 그래서 제가 4단, 3단, 2단, 1단으로 차간거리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는 뒤쪽은 paddle shift가 올라갑니다. 자, 이쪽에서는 이제 트렁크랑 차체 하세, 배터리, 그리고 이렇게 오토 라이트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기능은 오토 라이트로 그냥 기본적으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가 영상 마무리 해 드릴 거고요. 여기 맨 위쪽에 하이패스는 이쪽으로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 유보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영상 마무리 해드리고 영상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은 밑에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왼쪽에 있는 표 그리고 번호를 전화 주시면 저희가 차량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괜찮은 차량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